아.
형 어디야?
성기야.
아,
성기야 오셨어요.
안녕.
아, 내가 두 번째랬, 아, 세 번째랬지?
어. 한번 봐줘. 나 얼굴만 씻고 올게, 정민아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5분만.
오케이.
5분만 봐줘. 풀어놨어? 아.
야, 노출증 뭐야, 노출증.
아.
원민이 왼쪽, 그렇지. 아, 헤딩 안 하는데 진짜 30년 만에 헤딩 한 번 했네. 아, 깁스 어땠냐? 뺐어. 하고 와서.
시간 잘 봐, 잘 보고 갔다 와.
네. 가운데서 좀 더 왔다 갔다 해줘.
사람이야, 사람.
오른쪽. 타이만 봐.
나이스, 나이스.
따로 따로. 뛰어.
내려.
형 여기. 형 오른쪽. 오케이. 뒤 조심, 뒤 조심. 됐어, 됐어. 대기.
나이스 백. 나이스 형이.
다시 리턴.
자, 뒤에, 뒤에. 동훈이 빈다.
5m, 5m.
형아, 동훈이. 형이, 동훈이.
원민이 왔어.
뒤에, 뒤에, 뒤에.
나 여기 있어.
형이 좀 옮겨주고, 움직여주고.
예! 가까이. 낮고 간단하게.
시원하다. 레논.
나이스.
첫 번째 뛰고 오늘 또 처음 아니야?
쉽게 쉽게 쉽게.
그 리그.
쉽게 쉽게. 승원이 올라가고.
이때쯤 되면 여긴 지더라.
강훈이 올라가고. 대각. 와. 나이스. 형 천천히. 내 거.
서야 돼, 서. 서야 돼.
야, 나 얼굴에 막 까만색 뭐 묻었어?
글러브에서 나온 거야. 낮게 해야 돼, 낮게. 이상 천천히 해.
반대 있다.
왼쪽.
오케이. 오케이. 자, 강훈 백, 강훈 백. 수비 한 명, 한 명 수비.
레논, 레논.
나이스 현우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야, 급 세레모니 척하지 마.
다 먹었어.
최소한 수건 있어?
야, 네 손가락 조심해.
나 얼굴에 키퍼 이거 장갑 부스러기가 묻어가지고 계속 눈이 좀 들어가서 눈 주위만 좀 닦아줘.
어마 형 남겨야 돼. 물 없어.
아, 뭐야, 스포츠
강훈 나이스, 나 잘했어요.
강훈이 형 씨. 몇 대 몇이야? 몇 대 몇이야? 몇 대 몇이야?
직접이야, 간접이야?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. 간접이겠지.
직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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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접.
한 명, 한 명.
벽이 없어.
벽 있기로 했어요. 상의가 안 돼서 아직.
거리에 비해서 벽이 너무 많아.
겹겹이 싸우면 옆으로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?
나이스.
몇 대 몇이야, 성자?
1대 0이요.
동훈이 형 한 골?
보면서 진짜 형이.
Nice.
Nice.
Play on, play on, play on.
물 남은 거 없나?
승원이 1분 뒤 교체.
아, thank you.
뛰는 스타일이 똑같아.
달려가네.
때리는 거 똑같아. 발바닥으로
아,
이상한 디딤발에서
약간 올려.
현욱이 1분 뒤 교체.
원민아 현욱이 다리로 공격이니까.
장갑 부스러기 때문에 어우.
초반에 죽을 뻔했어?
민재 형. 아니 뭐 이 바닥 벗어난지 모르고 얼굴 눈에 다 들어와가지고.
형제, 카메라 한번 잡아줘.
교체.
형.
승원 대한 교체.
지금 뭐.
승원아.
와, 아까 제 모자 미끄러 죽을 뻔했어. 오우.
나이스 원민! 원민이 현욱이! 뭔가 형욱이 쪽 가면 좀
현욱아, 인우 교체. 수비.
나이스!
오케이.
나이스!
아! Nice. 강원.
뭐야, 달리는 쪽으로 찍어야지. 됐어. Thank you, thank you.
야, 우리 지치기 전에 바꿔. 첫 경기야. 첫 경기 이제 지치면 바꾸면 안 돼.
볶음밥.
지치고 바꾸면 안 되는데. 상관없어. 첫 경기에 지치면 셋째 경기 못 뛰어.
진수야, 물 남은 거 없어?
두 번째 경기 쉬는데 뭐.
물 남은 거.
아, 저 맞죠?
뭐야 이거?
뭐 마셔봐. 셔, 신거야.
Thank you.
내가 아웃사이드로
오씨 말벌.
간 거야. 야, 진짜 모르. 미안해. 아웃사이드로 따라가지고 간 거야.
저희 골에 먹여주셨는데 기억도 못하고.
죄송합니다. 아, 하나 너가 먹나? 어, 미안.
우리 팀 분열.
미안하다.
주먹 제수.
내가 한 것만 기억해.
다음 또 우리지.
서로 자기 열심히 기억.
내가 한 것만 기억나.
야, 주호야. 다음 또 우리지. 아, 죽겠다, 진짜.
하나 있어.
하나씩 올라가, 하나씩.
오케이! 이겼어! 나이스! 잘했어, 잘했어.
거꾸로 봤어, 거꾸로 봤어. 밀어!
잡아!
이게 너무 쳐져 있어.
진수야, thank you. 한이야 더 마실게.
압박! 압박! 민우 압박! 민우가 압박! Nice nice.
고마워, 고마워. 안 닿아도 돼?
대현이.
형, 나 안 부르는데?
민우야, 니 거기 있을 필요 없다.
휘슬 소독 한번 해야겠다.
야, 소독했다며.
거짓말이지.
농축된 아밀라제.
오케이, 사람 봐, 사람 봐. 오케이, 인규 형 nice.
그냥 물 100도씨에 하면 되지 않나?
아, 나 혀 비비고 이랬는데.
10분?
Nice nice.
빨리 가지, 시간.
같이 민우 같이.
아, 그니까 저도 더 쉬고 싶은데. 아직 물이 없어.
수돗물 마셔, 수돗물.
먹어도 돼?
아니, 먹을만한데?
괜찮아.
저 근데 벌레가 너무 많이 죽었어.
야, 지금 물 많이 마셔놔.
동웅이 형 붙자, 동웅이 형 붙자.
8분 체력, 8분 체력.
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Nice. Nice.
아이고. 오케이, 오케이. 맞았다, 맞았다. 천천히, 천천히. 숨 쉬면서.
일단 받고 가야 돼, 받고.
민아 5m야, 5m.
5m, 5m.
키보드 워리어, 키보드 워리어. 아하.
같이 가야 돼, 민우야. Nice nice. 같이 가야 돼, 같이. 거기 가 있으면 못 받아.
하빈이 진짜 안 왔네.
나와, 나와. 보고. 그렇지, 잘 들어갔어.
어? 주호가 음식으로 담갔어. 주호가 음식으로. 짜파게티랑 막 닭볶음이랑
닭갈비에 당했어.
음식으로 담금.
닭갈비랑 짜파게티에 당했어.
어!
조금이라도 느리다 싶으면 그냥 바로.
그래, 맞아. 정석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야.
겁나, 겁나 안 치는 거야.
딱 이렇게.
새 거야, 새 거. 세 번 나이스 민우. 오케이, 대현 붙어있어. 형욱이가. 오케이, 대현이 거기 계속. 오케이, 나왔다.
전진.
좀 천천히 사람 보고. 여유 있어, 여유 있어. 야, 원민이 오른쪽에 있어요. 매넌, 매넌. 0점이 안 맞네.
메론이 약간
맞았어?
한 골만 있으면 잡는 경기인데.
태훈이 형 마태가 별로.
7분 남았어, 7분.